오늘은 베이걸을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 출발! 어, 뭐야. 빨리빨리 가봅시다. 아! 베이글이 더 상당히 없네요. 오케이. 근데 베이, 글쎄, 어, 뭐야. 베이글인가? 어, I need you. 근데 제가 저번에 상당히 베이컨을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는 이십구 초밖에 안 됐거든요. 이번에는 그냥 잘할 것 같은데, 제가 저, 제가 저기, 여기서 베이컨 해봤는데, 일단 여기서는 베이컨이, 근데, 근데 맨날 여기서, 여기서 저기서 베이컨이 나와서 여기서 끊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한번 베이걸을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 해보고 점프! 어? 이 지름길이 있거든요. 어, 어, 이제 좀 베이글이 없으니까 이제 쉽네요. 위로 올라가면 베이글이 없을 테고. 저, 에, 아, 저거 두두두두네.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간지러워. 그, 그냥 저는 어? 아, 음, 그럼 다시 거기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씨 아니었고요. 어?